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해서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때 b-a의 최소값을 소수점 아래 둘째 자리까지 구하라 그랬습니다. 이 부등식이라는 것은 이쪽 부등식도 만족돼야 되고 이쪽 부등식도 만족돼야 되는 거죠. 그죠? 첫 번째 부등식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된 거예요. x 플러스 a가 x제곱보다 어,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 범위 내에서. 이거 식을 좀 정리해보자면 이렇게 써지는 거예요. 어떻게 써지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가 얼마? A보다 크거나 같다 항상 만족해야 돼요. 이거 우리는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그쵸? 자, 이거 어떻게 되냐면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요. 어떻게 그리냐면 이렇게. 자, 그런데 영과 일에서 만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영이 됐고 여기가 일이 됐다 이거죠. 그런데 어떻게 되냐면 x의 범위는 얼마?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시작해서 일까지 이 범위 내에서 이 범위 내에서 이 범위 내에서 사실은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냐면은 응? 그래프는 마이너스 일일 때, 그죠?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요. 그래프 자체는. 그죠? 그러면 a가 어디 있어야 돼요? 이러한 파란 그래프보다 이 값보다 a가 더 작거나 같은 쪽에 있으니까 a는 여기 꼭지점 아래쪽에 있으면 되죠. a는 이, a는 이 값보다 더 작으면 되죠. 이 값이란 건 언제죠? 꼭지점이니까 영과 일의 중점, 여기 이분의 일일 때가 꼭지점이 될 거고, 그죠? 여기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대입시켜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온 거예요. 꼭지점 여기 얼마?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됐다 이거죠. 그래서 a 값에 보면은 a 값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두 번째 우측에 어, 부등식을 써보면은 이렇게 써진 거죠. x의 제곱이 얼마? 이엑스 플러스 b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요. 이항시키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라는 것이 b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이거 마찬가지로 인수분해 됐죠. x의 x 마이너스 이라고 그쵸. 자, 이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죠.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가 얼마였냐면은 x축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영이었고 여기가 이였어요. 그러면 여기 중점이 일이 될 거라고요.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은 여기 있을 거라고요. 마이너스 일일 때부터 사실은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죠? 여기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일 때 값에 일일 때까지 값에 대해서 이쪽 좌변에 나타나는 값은 이렇게 이 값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나타날 거라고요. 근데 이 값이 이 값이 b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럼 b는 최대한 아무리 낮아져도 여기가 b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b는 이 값보다 더 크면 되죠. b가 이렇게 있으면 이것보다 더 작거나 같다. 다 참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때 여기에다가 일일 때 값을 대입시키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시키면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대입시키니까 얼마 나오죠? 삼 나오죠. 여기 b일 때 이때가 삼이란 거죠. 그러면 b라는 것은 이제 어떻게 된다고요? b라는 것은 삼보다는 더 크거나 같아야 돼요.
자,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여기 지금 삼이 있는데 b는, b는 이쪽에 있어야 돼요. 삼보다 더 큰 쪽에. 그 다음에 여기 얼마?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있는데 이것보다 더 작은 쪽에 뭐가 있어야 되죠? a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b 마이너스 a의 최소라는 것은 b 마이너스 a의 최소라는 것은 이 둘 사이의 거리가 가장 짧을 때예요. b가 이쯤 있고 a가 이쯤 있으면 거리는 이만큼이에요. b 마이너스 a는. 그죠? b 마이너스 a가 최소라는 것은 b와 a 사이의 최소값이기 때문에 그 최소값이란 건 언제? b가 딱 삼이 되고 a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될 때 이 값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 삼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얼마죠? 삼 플러스 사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사분의 영 점 이오니까 삼 점 이오가 되겠네요. 그렇죠? 구하고자 하는 답은 삼 점 이오입니다.